이 스티브잡스 의 행복은 자기가 굉장히 우월하다고 완벽하다고 하는 사람. 음. 스티브 잡스가 그랬죠, 그렇죠? 자기 열등의 아픔은 조금 더 인정하지 않고 그냥 싹 다 버리고 다 우월이라고 집착하면서 수치 떨고 그렇게 살다가 죽었어요. 자기 열등의 아픔이 있거든. 사람은 누구나 그 아픔을 알아야 행복을 알거든. 그 아픔이 두려워서 벌벌 떨고 그 아픔이 수치스럽고 그 아픔을 볼 때 치욕적이지만 내가 인간이구나. 치욕감, 아픔은 인간만 느껴요. 짐승이 무슨 아픔이 있어? 버림받은 아픔을 짐승이 느껴? 못 느끼죠. 그래서 그 버림받은 아픔과 그 아픔 보는 두려운 약자의 치욕감을 느낄수록 인간 마음인데 그걸 느껴야 되는데 그걸 못 느끼고 나는 무조건 돈 벌고 출세하고 유명해지면 행복하다고 하는 사람들 마음이 허할 거예요. 스티브의 잡스 애플을 보면 여기 이렇게 사과 하나 비어 물었잖아. 그게 있, 있어야 그 아픔을 느껴야 되는데 완전하겠다고, 나는 완벽한 행복 느끼겠다고 쫙 막았어요. 이게 스티브 잡스의 행복이거든. 행복하지 않아. 답답하고 오히려 인간미가 없고 그래서 자기의 인간성 회복을 못하고 짐승처럼 맨날 빼앗겠다고. 근데 난 다 가졌는데 행복하지 않아. 이런 사람이 이걸 가져가야 돼. 다 가졌는데 왜 행복하지 않아? 부족해야 행복한 거야. 그 부족함을 느껴줘야 되는데 다 가진 사람도 부족함이 있을 텐데 인간적으로 자기의 약점, 버림받은 아픔 이걸 느껴야 행복하고 사람들에게도 편안함을 주는데 그걸 고집부리고 인정 안 하는 사람, 물질적인 사람, 그런 사람이 가져가면 도움이 될 거예요.